자, 여러분 노래 해보세요. 벌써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왜냐, 어떻게 언제 들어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송강호는 그걸 찾아드리는데 손 들어보세요. 자, 별건 아니지만 보세요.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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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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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라 마 아서. 자, 이게 제일 중요해. 시작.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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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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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라. 요거만. 자, 짠짠부터 시작. 아서라. 어우, 비교. 자, 왜 거기를 들어가는지 여러분 찾아드린다. 잘 보세요, 여러분. 손 준비해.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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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짜라단 짜라단 짠 아서라 마 아서라 가진 건 없어. 됐어요? 자, 그 짠짠을 하고 기억을 해놔야 노래 들어가지. 언제 들어가니? 노래방 가서 여러분 만약에 들어가면 언제 어디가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자, 제가 분명히 해드립니다. 노래. 자, 손 들고 시작. 말을 하세요. 말을. 짠짠 짜라단 짜라. 왜냐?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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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짠. 입을 열고 난 다음에 그 손의 힘으로 아서라가 들어가는데 하면 소리가 아서라가 높. 어머니들, 남자 키라서 지금 여러분이 낮아 보이지만 여자 키로 바꾸면 아서라가 굉장히 높은 음에서 시작해요. 자, 한번 그럼 여자 키로 해볼게요. 어머니들 갑니다. 하나, 둘, 셋. 짠짠 짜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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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짜라. 두 번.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 박자가 그렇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미리 목을 터트려 놔야 짠짠 짜라 이거 해야 돼. 시작. 짠짠 짜라단 짜라단 짜란 짠짠 짜라단 짜라단 짠 아서라. 자, 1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봐요. 지금 음이 낮아요. 아서 여기를 못 쳤어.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해드립니다. 자, 준비. 둘, 서 올리고 짠짠 짜르단 짜르단 짜란 짠짠 짜르단 짜란 아서라 아서라 가진 건 없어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나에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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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음을 꼭 꺾어요. 나에게는 시작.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시작. 너뿐이더라. 자, 옆에 사람 보고 나에게는
자, 옆에 보면서 시작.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자, 그렇게. 자, 별거 아니지만 짠짠 아까도 여러분들 음이 지금 아서라를 놓치는 거예요. 자, 놓치면 안 돼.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손, 둘, 자, 손 들고
짠짠 짜라란 짜라란 짠짠 짜라란 짜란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
한 번 때리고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자, 여러분들 아서라 마서라는요, 존칭을 이걸 할 때 만약에 친구가 어떤 나쁜 행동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시작.
아서라 마서라
여기까지만. 자, 친구가 나쁜 행동한대. 시작. 두 번 때리고 들어와 보세요. 시작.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
자, 만약에 아버님이 뭐 실수를 하는 것 같아. 시작. 그래서 제가 보면요, 이거는 아서라 마서라는 친구 정도나 아랫사람에게 쓰는 거고 윗사람이나 어른한테 쓰면 만약에 시어머니가 실수하면 아서라 마서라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자기 동급이나 아랫사람에게 아서라 마서라지 절대 이거 윗사람한테 하면 안 돼요. 아셨죠? 친구가 밥을 안 살 때는 시작. 아서라 마 사거라 이래야지 여러분들. 자, 한 번 더. 자, 남자 키로 다시 맞춰서 가겠습니다. 어머니들 남자 키로. 자, 앞에 보세요. 자, 진짜 처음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나 보세요. 자, 들어보세요. 코러스.
아서라 마서라 아서라 마서라.
그 다음에 짠짠짠. 예. 코러스. 아서라 마서라 둘 셋 넷. 아서라 마서라 둘 셋 넷. 짠짠짠. 어떻게 들어가는지 일러드리죠. 자, 가봅니다. 준비 진짜 해보세요. 자, 갑니다.
아서라 마서라 아서라 마서라.
하나 둘 셋.
짠짠짜라짠 짜라짠 짠짠짜라짠 짜란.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
한 번 때리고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자, 박수 한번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거 하나 가자고 지금 여러분 시간 10분 이상을 잡아먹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면 맨 밑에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노래는, 이 노래의 매력은 여기에 잡혀 있어요. 손, 아자! 아자! 제목! 아유, 저 어머니. 제목! 어? 1조에 5번째 앉아 계십니다. <laughs> 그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이제 밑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이제 분위기가 바뀝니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들어보세요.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둘이라고 생각하면 행복한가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자, 이분이 목소리가 좀 독특해요. 그리고 저음을 무지 내려가요. 그게 여러분이 좀 하나의 함정인데 남자인 저도 내리기가 어려워요. 자, 일단은 그래도 따라 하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처음에 혼자라고, 두 번째는 둘이라고 합니다. 자, 들어보세요. 갑니다.
혼자라고 생각하면,
혼자라고 생각하면, 쳐보세요. 혼자라고 생각하면, 혼자는 하나만 던지세요. 시작. 혼자라고 생각하면, 시작. 혼자라고 생각하면. 지금 가사를 빨리 외우게끔 합니다. 자, 혼자라고 할 때 여러분 여기 딱 때리고 들어오면 한 박자 시작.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요걸 올려서 외롭다가도 외롭다가도 시작. 외롭다가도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도 낮아서. 자, 앞에 혼자 한 박자 때리고 외롭다가 한 박자 때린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자, 바로바로 때리세요. 처음에 쳐보세요. 하나, 둘, 한 번씩, 둘, 셋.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원래는 혼자라고. 자, 처음 내려서 하나, 둘, 둘, 한 번 때리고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외롭다가도 둘이라고 생각하면,
둘이라고 둘이라고. 자, 혼자는 하나고 둘 시작. 둘이라고 생각하면 시작.
둘이라고 생각하면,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때리고 둘이라고 생각하면, 둘은 올라가고 혼자는 낮아서 시작합니다. 시작. 한번 때리고 시작. 둘이라고 생각하면. 그 다음 옆에 갑니다.
행복한가요?
행복한가요? 시작. 행복한가요?
시작. 행복한가요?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한 번. 둘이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요. 자, 키를 올려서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준비. 하나, 둘, 여러분 한 번 때리고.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한 번. 둘이라고 생각하면 행복한가요? 자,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준비. 둘, 자, 손 돌리고. 짠짠 짜르란 짜르란 짠 짠짠 짜르란 두 번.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 한 번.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여러분 한 번 때리고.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한 번. 둘이라고 생각하면 행복한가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또 남자 키로 갑니다. 들어보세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말도 많고 말도 많고 말도 많고 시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탈도 많은.
제가 이렇게 끊어가는 이유는 그 중간에 말도 많고 탈이 아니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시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다음 보세요. 인생살이가 시작. 인생살이가 한 번에 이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여러분만 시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해? 쿵. 그 다음 왜 이렇게 시작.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시작. 서름만 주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셋넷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저도 어렵죠. 서름만 주나. 자, 저 할 때 나 할 때 어떻게 하고 나, 너. 자, 고개만 꺾으면 소리가 이상하고요. 몸으로 시작. 아, 이렇게. 자, 말도 많고 해보겠습니다. 준비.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때리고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서름만 주나 시작.
만 주나.
자, 한번 해보세요. 여자 키로 바꿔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한 번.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준비. 하나,
아서라 마서라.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짠짠 짜라란 짜라란 짠짠 짜라란 짜라란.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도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한 번. 여러분 한 번.
혼자라고 생각하면 외롭다가도 둘이라고 생각하면 행복한가요?
한 번. 한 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살이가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한 번. 와, 여기까지 박수! 자, 이제 마지막 단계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 가면 들어보세요.
인생살이가 왜 이렇게 서름만 주나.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나그네 인생길에 당신만 있어준다면 아서라 마서라 가진 건 없어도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자, 다시 한번 나그네 갑니다. 들어보세요.
나그네
나그네, 나그네, 나그네. 천천히. 나그네. 해보세요. 시작. 나그네. 나그, 나그네, 나그네. 한번 돌려보세요. 다 같이 시작. 나그네 인생길에. 시작.
인생길에
당신만, 요렇게, 당신만 있어준다면. 시작. 있어준다면 두 번 때리고 아서라 이렇게 돌아. 자, 그래서 준다면 끝까지 올려놓고 내릴 때 두 번 시작. 아서라 마. 봐봐요, 또 잊어버렸어요. 아서라 마 아서라 이거 시작. 아서라 마 아서라 마 시작. 마 준비 시작. 마 연속 세 번. 마 마 마 이렇게 끊어요. 아서라 마 아서라 가진 건 없어. 자, 나그네 한번 나그네 시작. 나그네 인생길에 여러분 시작.
인생길에 당신만
당신만 있어준다면
있어준다면
두 번 때리고 아서라 마 아서라 가진 건 없어도 쉬고 나에게는 너뿐이더라. 끝났습니다. 자, 이 노래에서 오늘 포인트는 아서라 마 아 이걸 끊어서 가는 거야. 지금도 또 하다 보니까 잊어버려. 자, 2조가 먼저 아서라 시작. 아, 때리지 말고 그냥 바로 시작.
아서라 마 아서라
마 하면 굳어서 아서라 마 아서 이렇게 끊어놔야 그나마 여러분들이 조금 덜 끊어요. 자, 2조 보실 1조 보실래요?